최근 제주시는 매년 삼천 건 이상의 로드킬 사고가 발생한다고 밝혔다. 뜻밖에도 고라니와 노루 같은 야생동물보다 유기동물인 개와 고양이가 더 많은 피해를 입고 있다. 서귀포시 청정환경국에 따르면 처리되는 로드킬 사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개와 고양이로 고라니보다 훨씬 높은 비율을 차지한다. 전국적으로도 유사한 경향을 보이며 이천이십삼 년에는 고양이가 전체 로드킬 사고의 사십팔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다. 로드킬 사고는 주로 도로 개발로 인해 발생한다. 동물들이 먹이를 구하거나 번식을 위해 이동하던 길목에 도로가 생기면서 사고가 많아졌고, 특히 인적이 드문 곳에 유기된 반려동물들이 도로를 건너며 사고를 당하는 경우가 많다. 로드킬을 발견했을 때 사체 발견 시에는 사고가 발생한 도로 명칭과 위치 등을 관련 기관에 신고해야 한다. 고속도로에서는 한국도로공사로, 국도에서는 다산콜센터나 정부 민원콜센터에 연락하면 된다. 부상당한 동물이 발견되면 지역 야생구조센터에 신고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사고 후 동물은 전문기관에 신고해야 한다. 반드시 전문기관에 신고하여 절차에 맞게 처리해야 한다. 운전자는 야간에 인적이 드문 산길을 피하고 야생동물 보호구역에서 서행하는 등의 노력이 필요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